뭐야?
그냥 찍지.
아,
바람 많이 불고. 부산항 찍고 있네.
아, 오늘 날씨 완전 기가 막히네.
그래. 저 부산역 저쪽도 보이고, 지세븐 빌딩도 보이고, 부산항도 보이고, 부산항 대교도 보이고.
저게 지세븐이었네.
그래, 지세븐.
아, 아까 그 지세븐이라고 해서 알았다. 난 저건 몰랐다.
어, 지세븐, 지세븐.
지세븐이라고 하길래.
어, 저 한 삼 부두 정도 있지.
저 왜 지세븐이야, 이름?
그 이름을 지세븐이나 적어놨어. 쓸데없이.
처음 알았다, 지세븐.
이유가 없어, 이유가. 그 다음에 감만부두, 신감만부두, 어? 그 다음에 어, 신선대부두. 저 뒤에 신선대 보이고. 이야, 오륙도 에스케이비도 보이고. 오륙도는 저배 때문에 가려서 오륙도 끝에 있는 섬만 보이네. 야, 시원하고 좋다. 날씨도 좋고.